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찬양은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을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 말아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자, 이제 우리 모두 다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고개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기 전에 우리 속에 있는 것을 다 내놓듯이 큰 숨을 한번 쉬고 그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또 오늘을 살 수 있는 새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씩씩하고 명랑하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이 그렇게 움직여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환경이 잘 조성돼서 우리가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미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있으니 저희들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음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어두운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며 우리의 실수 때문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 잘못한 것들이 있어서 그렇지 않은가 싶어 매우 마음이 아프고 또 괴롭기도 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엎드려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실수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시는 귀한 은혜의 날을 받으며 새로운 몸과 마음으로 출발됨을 저희가 잊지 않게 하옵소서. 귀한 가정의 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땅에 또 또한 특별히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화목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참 메마르고 각박한 세상이지만 따뜻함을, 그리고 평온함을, 그리고 자비로움을, 쉼과 회복이 있는 가정이 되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가정에 믿음의 기치를 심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모든 가족들이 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늘로부터 내리는 축복을 받는 우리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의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몸도 마음도 그리고 물질도 그 행하는 모든 일들이 다 건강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이로써 하나님께 참 감사하며 하나님이 주신 귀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가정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자녀들 복되게 하시고 대를 이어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받는 우리의 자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손들에게 정말 말씀으로 먹이고 입히시며 거룩한 자녀로 인쳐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동서남북 어디로 갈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무릎 꿇어 기도할 줄 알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릴 줄 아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도록 주님 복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열어 하나님께 듣고자 합니다. 주여, 주의 말씀을 듣고 오늘도 강건해지며 새로워지며 더욱 굳건해지는 놀라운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삼십일 장 일 절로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일 장 일 절로부터 구 절, 삼십일 장 전체를 우리 함께 소리내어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음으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 우상, 금 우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이 던져 버릴 것이며 앗수르는 칼에 엎드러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니겠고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닐 것이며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할 것이요 그의 장정들은 복역하는 자가 될 것이라.
그의 반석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십자가 아래 사랑이 있고 십자가의 사랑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겁니다. 좋은 한 날, 은혜로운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예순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삼십일 장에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려고 하는 것은 멸망을 초래하는 일이다라는 이 말씀을 분명히 하고 계시는 그러한 챕터가 됩니다. 그러한 말씀이 되는 겁니다. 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 어, 하나님도 의지하지만 우리가 세상도 의지해야 되고 또 우리가 만나도 먹어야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해먹는 그 밥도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자, 오늘 말씀은 어, 이렇게 어, 얇은 이야기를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뭐라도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어, 오늘 성경 말씀은 뭐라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뭐라도 해야 되는 그 속에 그만큼 하나님도 어, 의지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도 하면서 왜 하나님은 빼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뭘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핵심의 밑바탕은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딱히 우리가 뭔가 할 것이 없을 때, 뭘 해야 될지 모를 때, 여러분 사방이 다 우겨쌈을 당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을 봐도 막혔고 뒤를 봐도 막혔고 좌우 다 막혔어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열려진 하늘을 봐야 된다는 것이죠. 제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목사님 하늘도 막혔는데요. 그러시면 <laughs> 여러분 하늘은 막히지 않습니다. 하늘을 바라는 그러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몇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을 하시고 이스라엘을 돕는데 여기에 악행을 행하는 자들을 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조건 나를 의지하지 않는 자들은 다 멸망시킬 거야 이게 아니라 오늘 조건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악행을 행하는 자들과 그리고 악행을 돕는 자들을 칠 것이다. 이 말씀 굉장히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어, 악행을 행하는 자나 악행을 조력하는 자들. 어, 저는 그걸 하지 않았는데요.
너 도왔잖아. 그 자리에 같이 있었잖아. 자, 이런 자들을 하나님은 동일시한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악행을 행하는 자리에 같이 있으면 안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동석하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나는 아무 짓을 안 하고 아무 말도 안 했다는 것만으로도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일을 그냥 치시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서 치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계십니다. 여러분께서 어, 저는 이번 어, 세계 전쟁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판단하시고 평가하실까가 매우 궁금하게 어, 여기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서 말이죠. 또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애굽은 신이 아니다. 애굽은 사람이다. 육체다. 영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너희를 구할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삼 절에 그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어, 우리가 의지하려고 하는 게 뭡니까? 자, 우리는 요즘 어, 편의 위주로 예수를 믿는 시대가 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편의 위주로 믿다 보니까 예수님도 그냥 많은 선택 가운데 하나, 어, 선택 과목이 되지는 않았나. 내 마음 내 편의대로 그냥 어, 예수님이나 또 세상이나 그 중에 하나, among the one, 뭐 이런 이런 모습은 하나님께 적합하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이 주시는 메시지가 그거든요. Only one. 오직 예수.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손을 펼치시면은 돕는 자나 도움을 받는 자나 싹 넘어지고 다 깨질 것이지만, 반대로 오늘 말씀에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새가 날개치며 새끼를 보호하는 것까지 적극적이고 아주 막 어, 여러분 그 새가 힘이 없, 닭이 그 맹금류 앞에서 병아리를 지키려고 그 맹금류와 싸우는데요. 대단합니다. 어, 뭐 싸움에 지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끼를 지키고자 하는 그 강렬함이 정말 눈물겹고 뭐 대단하다고 뭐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데요. 하나님의 의지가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일어나시면 이런 모든 세상에 강하다고 하는 것도 다 쓰러지고 넘어지겠지만, 반대로 그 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임하면 이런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호하실 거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그렇게 지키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오 절 하반절에 보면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겠다. 야, 하나님이 호위해 주시겠다는 것. 아, 대통령 옆에는 항상 누가 있습니까? 경호원이 있죠. 어, 세계적으로 가장 어, 유명한 이제 어, 경호원이 어, 네팔 지역에 있다 그러더라고요. 어, 네팔에서 어, 이제 길러지고 양육되고 그리고 영국에서 훈련받는 그러한 용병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대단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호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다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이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내 곁에 계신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 그런 뜻이거든요. 하나님이 곁에 계셔서 건지고 그리고 뛰어넘어서, 왜 무협 영화 보면은 막 그 무공이 높은 부사가 확 뛰어넘어서 날아서 팍탁탁탁탁 하고 치치치 막아내듯이 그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뛰어넘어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이제 또 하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육 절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해 줄 거니까 너희가 도와달라고 부탁하는 데는 종이장 같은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니까 거기 의지하지 말고 나를 의지해라. 내가 그렇게 도와줄게. 그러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이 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들에게서부터 돌아와라. 돌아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아, 여러분 마음이 어둡고 여러분 하는 일이 곤고하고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으면 나는 오늘 하나님께로 어떻게 컴백하고 있는가를 여러분이 한번 스스로 물어보셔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그리고 여러분 지금 혹시 잘 나가더라도 나는 하나님께로 항상 돌아가고 있는지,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물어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의 흥함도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종종 이런 어, 뭐 말씀을 드려서 목사님 자꾸 어둡게만 얘기하신다는데 그게 어둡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나라 이 백성과 우리 한국 교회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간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멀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교인으로서 냉정하게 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 나도 그렇고 우리 교회 공동체들도 그렇고 어, 정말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는가? 또 교회는 안 다녀도 이 백성들이, 이 민족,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만하면 예전보다 더 도덕과 윤리와 양심적으로 하나님께 가까운가 뭔가. 만약에 하나님께 점점 가까이 가고 있다는 게 확증된다면 우리나라는 더 번성할 겁니다. 그러나 만에 하나 이것이 지금 뒤로 가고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분명하다면 답은 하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지 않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의 오늘의 즐거움은 슬픔으로 바뀐다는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음, 내게로 돌아오라. 거역하던 자들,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패역한 자들로부터 돌아오고, 그리고 너희들에게 너희가 의지하고 너희가 만든 우상을 버리라. 여러분, 우리가 만든 것을 너무 의지하지 맙시다. 오늘 성경 말씀 앞에서, 성경 말씀 앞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반석이 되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은 하나님이 다 끝장을 낼 것이니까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호위하시고 돌보시고 다윗이 고백한 대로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는 푸른 초장과 맑은 시내가 늘 이 곁에 있음을 잊지 말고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무엇을 의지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내 기분, 내 경험, 그리고 흔히 유행이라고 말하는 것들, 대세라고 말하는 것들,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사 내일을 볼 수 있는 혜안을 주시옵소서. 곧 하나님을 의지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을 거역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닌 삐뚤어지고 왜곡되고 그리고 전혀 우리에게 복을 줄 수 없는 것들을 그 우상을 과감히 내려놓고 그것을 부셔버리고 오직 주께로 참으로 벌거벗은 그러한 마음으로 주께 나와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고자 하는 이 귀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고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진다고 했는데 그 손이 우리와 함께 할 때면 구원의 손이 되신다 하신 이 귀하고 정말 놀랍고 감사한 소식을 오늘도 가슴에 품고 하나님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